여러분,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왔어요. 일찍 가서 블로그도 쓰고 할 예정입니다. 자체 미라클 모닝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출발해보겠습니다. 아, 추워.
수단을 선택해주세요. 모바일의 바코드를 스캔 뒤로.
여러분, 너무 목 상태가 계속 안 좋아가지고 병원 가려고 잠깐 나왔어요. 몸은, 몸은 안 좋은 게 아닌데 목만 아파가지고. 집 돌아갈 거예요.
일 층입니다.
안녕. 여러분, 오늘도 역시 조금 일찍 나왔어요. 아, 이러면 한 1시간 반 정도 빨리 도착하거든요. 그래서 블로그를 또 쓰고 가보겠습니다.
여러분, 택배가 되게 많이 와 있어요. 블로그랑 제 내돈내산 <laughs> 제품들도 와 있어서 하나씩 까보려고 합니다. 블로그 템이에요. 이거는 이제 뭐 보여드리기가 좀 뭐해서 그냥 헤어, 헤어팩 같은 거라 제가 또 리뷰를 해야 됩니다. 또 놓고 조그만 거부터 열게요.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아! 제가 파운데이션을 에스티로더 세일할 때 샀거든요. 요거 엄청 유명템이어서 사봤는데 아직도 안 써봤어요. <laughs> 곧 써보고 리뷰를 간단하게나마 남겨드리던지 해보겠습니다. 아, 벌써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아, 이거는 선크림 리뷰해야 돼서 선크림이 왔습니다. 화장품이 엄청 쌓여가는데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선크림 두 개랑 샘플로 팩도 주셨나봐요. 이것도 리뷰하고, 대부분 저는 옷 아닌 이상 화장품은 잘 안 사는 편이라 필요한 거 아니면 거의 다 블로그템으로 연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마지막으로 엄청 큰 요거. 요거는 홈케어 기기여서 그 반납을 해야 돼요. 그런, 이런 경우에는 박스를 그냥 냅둬야 돼요. 반납을 이 상태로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근데 이거는 제가 한번 리뷰한 적이 있던 제품이라 똑같네요. 지난번이랑. 이거는 냅뒀다가 리뷰할 때 꺼내 쓰는 걸로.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좀 빠-, 빨리 나왔어요. 사실 버스 타고 갈라 했는데 버스가 첫 차가 없는 거예요. 동네가 이렇게 막 번화가가 아니어가지고. 그래서 오늘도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낮부터는 풀린다고 하니까 음, 아침에만 추위를 참아보려고요. 약이 다 떨어져서 다시 병원, 아니 또 병원 왔어요. 힘듭니다.
삼 층입니다.
감기 걸리지 마세요. 약을 받아왔어요. 상태가 많이 안 좋다 그래가지고 건강관리를 잘하라고 합니다.
일 층입니다.
여러분, 제 약 보세요. 진짜 많죠? 아니, 의사쌤이 제 코랑 뭐 입 이런 거 보더니 몸이 너무 안 좋다고 잘 자래요. <laughs> 음. 여러분, 저는 퇴근을 하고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. 생각보다는 많이 안 추워가지고 다행이죠. <laughs> 진짜 커. 픽업했습니다. 근데 이거 어떻게 먹냐? <laughs> 맛은 있겠는데. 맛있겠다. 그
후원을 또 많이 해주셔가지고 회식비를 지원해 사랑합니다. 회식비를 지원해 주셔.
음. 알이랑 같이 먹어. 엄청 싫어.
음? 보고 뭐 시험 있으면 시험 한번 보고.
그거는 뭔가 그 초등학교 앞에.